우리 엄마 이 사할린 어르신 무료급식 다녀와서 좀 운동을 하겠습니다. 꽃 필러 가네.
아이고, 다 피고 있잖아.
근데 왜 잎새기가 없지?
내가 따뜻이 무럭무럭.
어, 영석이 구월교회는 무지 많은데
지금 뭐 그냥 막 이렇게
그래도 몇 개 갖고 온 거야. 여섯, 일곱 개. 꽃 피웠지요?
지금 이렇게 피고 있잖아.
어, 엄마 꽃 좋아하는데냐. 금방 피웠어. 지난번에 몇 번 폈었어. 이거.
응.
여기도 필라가네.
이게
꽃 모르셨어. 그지? 꽃 모르셨죠?
그런
지난번 비료 좀 줬어. 아, 취향을 했습니다. 육 층 서재 옆 옥상에 취향을 했습니다.
이건 어차피
네, 배가 있고,
나와가지고
네,
그,
병원도 있고요, 아파트도 있고요.